오늘은 텅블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싱글로만 불어오신 분들은 텅블럭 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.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. 불려면은 먼저 싱글로 불면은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텅블럭 불려면은 좀 많이 이렇게 좀 Harmonica를 많이 물어야 됩니다. 보통 한 3칸, 5칸 요 정도 물고 이렇게 화음이 나도록 더 불면은 제가 지금 그냥 불었다가 텅블럭 했다가 후 나왔다가 도, 후, 도 이렇게 되죠. 그걸 이제 텅블럭을 하면은 세 칸을 만약에 물었다 이렇게 되면은 도미 이렇게 물겠죠. 안 그러면 레파 이렇게 나오든지. 근데 앞에 도를 해로 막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앞에 도를 도미면 앞에 도를 막으면 미음만 선명하게 나오겠죠. 입안에 공기는 공명은 차면서 그래서 소리가 예쁘게 쭉 나옵니다. 싱글보다는. 지금 제가 해를 안 막고 불고 또 텅블럭을 하고 불고 이렇게 했거든요. 텅이 해입니다. 해. 해로 벽을 친다 이렇게 해서 텅블럭입니다. 그래서 텅블럭을 하게 되면 소리가 깨끗하고 쭉 좀 이어질 수 있고 그럽니다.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또 호흡량도 많이 늘어나야 되겠죠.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자, 바로 보면은 해를 여기 왼쪽입니다. 왼쪽을 이렇게 하고 오른쪽에 한 홀, 두 홀 정도 비워가지고 거기서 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막고 막았죠. 덜 막히니까 훅 났다가 막히니까 탁 소리 깨끗하게 나죠. 그겁니다. 아까 많이 물었거든요.
이렇게 합니다. 자, 이 막히는 정도를 우리 음감으로 읽어내야 됩니다. 귀로. 또 화음이 많이 섞였네 이러면서 해를 가지고 살살 조절해 보면은 또 도 깨끗한 음이 날 때가 있습니다. 그걸 계속 맞춰야 됩니다. 처음에는 좀 어렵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에 한두 칸 띄워야 됩니다. 세 칸이 띄워지면 또 그 화음이 됩니다. 딱 한두 칸 정도. 싱글 때처럼 그렇게 해서 소리를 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비우는 겁니다. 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긴 다 막혀야 됩니다. 다 막고 오른쪽만 딱 한두 칸 띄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음을 자꾸 읽어내야 됩니다. 그러면서 잡음이 또 나네, 화음이 나네 싶으면 Harmonica를 옮기면서 자꾸 계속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그러다 보면은 또 제 음을 찾게 됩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제가 지금 막았다가 해를 뗐다가 그랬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불면은 좋습니다. 호흡량도 늘어나야 되고 연습량도 많아야 되고, 예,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. 이거 자리 잡으려면은. 네, 감사합니다.